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분입니다. 오늘은 이제 폐지줍기라는 앱테크인데요. 요즘에는 이제 이러한 무지출 챌린지라고 하죠. 폐지줍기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이제 수익을 얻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에 아주 상응하는 앱테크입니다. 방법도 매우 간단하고요. 네이버 로그인만 해주시면 되시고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실제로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 대신 네이버 페이를 쓰고 계신 분만 가능하니까요. 네이버 페이 등록이 안 되신 분은 네이버에 이제 로그인 하셔가지고 등록부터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이제 줍기라는 버튼식의 메뉴들이 쫙 보이시죠? 하나하나 이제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일단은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게 중간에 이제 로그인이 안 될 경우 메뉴를 클릭을 해주셔서 네이버 로그인부터 해주십니다. 저희가 이제 네이버 페이 이벤트 금액을 직접 받아야 되니까요. 해당되는 아이디로 로그인 해주시고요. 일단은 이제 줍기 버튼 중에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이러한 문구가 뜹니다. 확인 클릭 후 3초 뒤 네이버 페이 15원 적립이 됩니다 라는 문구가 뜨고요. 적립은 랜덤이고요. 당연히 이제 이벤트가 종료가 되면 적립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15원에서 10원 이 정도 적립이 되겠네요. 네. 메인 화면에서 이제 조금 내려보시면 폐지줍기 사용법이 따로 있습니다. 저 3분 앱테크의 설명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적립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요. 실제로 적립이 아주 잘 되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앱은 이제 아직까지는 막 원활하게 돌아가진 않지만 이제 실제로 저희가 버튼 몇 번만 눌러서 수익이 진짜로 발생이 되고 있고요. 뭐 소액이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이제 네이버 페이 줍기는 아침에 이제 다 누르셔가지고 받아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냐하면 이제 퇴근 후에 하시면 이게 이벤트가 다 종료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아침에 간단하니까요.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3분이었습니다.